내 몸을 죽이는 그놈들. 이 음식들 먹고 나면 더 피곤해진다고요? 충분히 쉬었는데도 몸이 무겁고 피곤한 느낌, 혹시 이 음식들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과일 주스. 아침에 상큼하게 마시는 오렌지 주스. 사실은 당이 매우 높고 식이섬유는 거의 없습니다. 혈당이 급상승 후 급락하면서 오히려 더 피로를 유발하죠. 과일 주스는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해 피로감과 무기력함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대체 팁, 통과일을 드세요. 식이섬유가 혈당 급등을 막아줍니다. 두 번째, 흰빵 그리고 흰쌀밥. 따뜻한 흰밥 한 공기가 오히려 에너지를 뺏어간다. 정제된 탄수화물은 빠르게 흡수되고 빠르게 떨어지는 혈당 롤러코스터의 주범입니다. 정제 탄수화물은 포만감도 짧고 식후 졸림과 무기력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체 팁, 잡곡밥, 현미, 귀리 등 복합 탄수화물로 전환하세요. 세 번째, 저지방 제품. 저지방 요거트, 저지방 마요네즈. 지방을 줄이는 대신 당이나 인공첨가물이 들어갑니다. 몸은 에너지원 부족을 느끼고 더 쉽게 지칩니다. 지방을 무조건 줄이기보다 건강한 지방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피로 예방에 좋습니다. 대체 팁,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오일 같은 좋은 지방을 챙기세요. 오늘 정리합니다. 과일 주스 비타민보다 당, 흰쌀 그리고 흰빵 졸음 유발 탄수화물, 저지방 제품 이름만 건강, 실제론 피로 유발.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실 거예요. 내일은 먹으면 오히려 더 개운해지는 음식 3가지로 찾아뵙겠습니다.